도스토옙스키 박물관 바로 옆에 재래시장이 있다. 재래시장이지만 건물 밖 조각품만 봤을 땐 박물관으로 착각할 정도다. 시장 안에는 온갖 과일과 채소 등 먹을거리들이 가득하다. 상트페테르부르크는 북위 60도에 있으므로 농작물이 자라질 않는다. 그래서 이 시장의 농산물들은 모두 흑해 연안에서 기차로 수송되어 온 것이다. 마늘과 고추도 많았는데 이것들은 중앙아시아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것이다. 시장 안엔 고려인이 운영하는 반찬 가게가 있었는데 한국 반찬이 여행에 지친 나의 입맛을 돋우어주는 역할을 톡톡히 했다. 이 반찬들은 한국인과 러시아인이 다 좋아할 수 있게 맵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게 만들었다.